자, 잘잘콘 2부를 시작합니다. 네, 아유, 네, 좋습니다. 자, 요번에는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잘잘사 이다랑님이 어떻게 잘 먹고 잘 살게 됐는지 그거를 한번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얘기를 아이들이 사실 들어야 아, 내가 저렇게 하면 나도 잘 먹고 잘 살 수 있겠구나, 아, 이런 걸 느낄 수가 있단 말이죠. 아, 지금 이제 한 회사의 대표시잖아요. 그런데 태어날 때부터 대표는 아니었잖아요.
아, 그죠.
태어날 때 집이 좀 살았습니까?
아니, 못 살지도 않았지만 그냥 아주 평범한
가족은 어떻게 돼요, 구성원이?
엄마, 아빠, 남동생, 나. 그냥 사실 공부를 되게 잘하는 사람도 아니었어요.
어, 어, 어.
생각해보면은. 그러니까 저는 공부를 대학교에 가고 나서부터 좋아했어요.
아, 그래.
그리고 대학교 가서 내 전공을 하면서부터 심리학 공부하면서부터 그때부터 공부가 좋아져서 공부를 이제 막 대학원도 가고 지금 박사까지 하고 뭐 이렇게 됐지.
어, 어, 아, 어, 오,
그 청소년기까지 생각해 보면 막 공부 안 하고 계속 노는 애도 아니면서 그렇다고 공부를 되게 잘하지도 않은 그냥 애중간한 친구.
음, 어. 아, 나도 그런 사람이었는데, 나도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도 아닌데, 그렇다고 해서 되게 놀지도 않아.
어중간한. 어, 어중간한 그냥 보통의 그냥 대한민국 청소년.
어, 음, 어, 그러면 어떻게, 대학교는 어딜 갔습니까?
대학교는 서울여자대학교를 갔습니다.
서울에 있는 대학교 갔네요. 그거도 제가 이제 사람들에게 꼭 주안점으로 얘기하는 건데, 아, 스카이 나오지 않아도 잘 먹고 잘 살 수 있다. 이런 걸 또 보여주고 계십니다.
음, 음.
아, 그래요. 그래갖고 이제 학교에 가기 전까지는, 근데 그래도 서울에 있는 대학교에 갔으면은 그래도 공부를 좀 한 거 아닙니까? 어.
저는 그 좋아하는 것만 열심히 하는 스타일이에요.
아, 응,
영어는 되게 좋아했거든요. 그러니까 영어 공부는 좀 열심히 하고 국어 좋아하니까 국어 공부는 좀 열심히 하고 그러니까 성적이 좋아하는 건 잘 나오고 안 좋아하는 건 안 나오고 그러니까 이제 좀 좋아하는 건 좀 많이 잘 나와서 어떻게 대학을 그래도 조금 이렇게 삐집어 넣어볼 수 있었다.
응, 어, 둘 중에 가지. 어, 어, 음. 아, 그래요.
아,
아, 그러면 심리학과에 간 거죠.
아동학과.
아동학과에 갔어요.
어, 어.
아, 그러면은 아동 쪽으로 하다가 상담 쪽으로 가야겠다라고 생각한 거예요?
일단 심리학을 좀 더 공부해야 되겠다. 아동 심리학.
왜?
왜냐면 일단 첫 번째는 사람을 되게 좋아한다는 걸 알았어. 사람의 마음에 대해서 되게 궁금해하고 왜 이렇게 다 다를까, 아이들은?
어, 어, 나도 궁금한데, 그거. 어, 음, 음,
그리고 왜 이렇게 서로 다 다른 생각을 할까? 약간 이런 걸 되게 공부하고 싶어가지고 일단 하고 싶다.
어, 어,
그럼 두 번째는 사실 내가 동생이 있는데요. 남동생이 장애가 있어요.
음.
어, 발달장애라 그래서 자폐라고 혹시 들어봤는지 모르겠어요.
무슨 어떤 장애입니까? 어, 어, 들어봤네.
그래서 이제 제 동생이 장애가 있으니까 그런 분야에 관심이 원래 많았어요.
음,
예, 뭐 치료하고 이러는 거, 심리치료나 방법들.
음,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고려했을 때, 뭐 특수교육학과를 갈까, 뭐 할까, 뭐 막 고민을 하다가, 성적이 안 돼서 어쨌든 아동학과를 간 건데, 아동학과 안에서도, 아, 심리학을 좀 더 공부하면은 두루두루 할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대학원을 가게 된 거죠.
음, 어, 음, 음.
그러면은 이제 가족 중에 사실 저는 이제 가족이 다 건강해서 그런 경험을 하지 못했는데 가족 중에 자폐인 가족원이 있으면 뭔가 삶이 많이 힘듭니까?
음, 음. 가족 전체한테 영향을 아무래도 주죠.
음.
왜냐면은 장애가 없는 가족이면은 신경을 전혀 쓰지 않아도 되는 것들을 신경을 많이 써야 돼요.
음.
왜냐면 이제 자폐는 어쨌든 언어 표현이 원활하지 않아요.
어.
우리처럼 이렇게 대화하고 사회적 상호작용을 잘 하지 않아.
어. 어.
그러니까 다른 친구들은 동생이랑 막 놀고 동생이랑 싸우고 이러는데 나는 동생이랑 싸울 수가 없는 거야.
아, 저기 동생이랑 맨날 싸우네.
근데 나는 동생이랑 싸울 수가 없어. 싸움이 전혀 안 돼.
어.
근데 내가 일방적으로 좀 양보하고 맞춰줘야 되는 관계지, 그리고 싸울 수 있는 일반적인 관계가 아니고, 조금 더 나이가 드니까, 친구들한테 내 동생의 장애를 어떻게 설명하지?
어. 음. 음.
좀 창피하다? 뭐 이런 마음도 솔직히 있고, 또 좀 더 자라나면 아, 결혼할 수 있을까?
음. 어.
뭐 그런 생각도 할 수 있고,
어. 아, 나 동생이 이래가지고 나 결혼할 수 있을까?
결혼할 수 있고, 뭐 이런 여러 가지 고민들이 있고.
어.
혹시 아이돌 좋아하시는 분 있어요?
나 뉴진스 좋아해요.
아이. 그것도 갑자기 궁금하다. 왜 갑자기 이 선생님의 아이돌을 누구 좋아하는지 왜 궁금하지?
아니, 뭔가 덕질하실 것 같이.
아, 저 친구가 우리 선생님은 덕질하게 생기셨다고.
어, 맞아, 나
<laughs>
나는 뭘 좋아하면 약간 끝까지 하는 스타일이고 되게 열심히 그걸 계속 파헤치는 스타일이에요.
음. 오.
그러니까 두루두루 이것저것 다 잘하지 않으니까 나는 뭘 좋아하면 막 딥답하는 거야.
오.
그게 이제 뭐 예를 들면 연예인 좋아할 때도 그냥 보통 좋아하는 게 아니야.
음. 음.
막 진짜 쫓아다니듯이 좋아해.
어.
그다음에 뭐 음식 꽂히면 계속 그거 먹어.
아.
근데 이제 이걸 직업이나 공부로 가져가게 되면 심리학 좋아하니까 안 질리고 지금 십몇 년을 막 하는 거야, 20년 가까이.
음. 아.
그다음에 회사 만들어서 회사 운영하는 거 너무 재밌으니까 사실 힘든 줄 모르고 또 7, 8년을 하고.
어. 아. 이것도 중요한 포인트가 잘 먹고 잘 살려면은 뭔가 덕질을 할 정도로 뭔가 하나에 꽂혀가지고 좋아하는 거를 계속 오랫동안 매진할 수 있는 그런 능력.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좋아하면 잘하고 싶어지거든요.
아, 이제 자격증을 따고. 근데 상담 쪽으로 갔다고 했지만 사실 상담으로 이걸 왜 이렇게 되게 많이 번다든가 그렇게 쉽지 않은 일이죠.
맞아요. 맞아요. 상담사는요, 사실 돈을 많이 버는 직업은 아니거든요.
네, 그냥 착한 직업이고 좋은 직업이지만.
어. 그러니까 좋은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직업이고 가장 부담스러운 건 공부를 끊임없이 해야 되는 직업이어서 좋은 점이면서도 되게 어려운 지점이죠.
음, 음, 맞아요.
사실 돈을 벌고 싶어서 사업을 했던 건 처음엔 아니었고, 똑같은 방식으로 일하고 싶지 않았어요.
어,
무슨 말이냐면 그냥 상담센터에 나가서 상담하고 집에 오고 이 삶이 아니고 좀 새로운 걸 해보고 싶은 거예요.
어, 음, 음,
내가 좋아하는 걸로.
아, 좋아하는 걸로.
근데 그때쯤에 막 이제 앱이 나오기 시작할 때였어요.
오.
뭐 배달의 민족.
어.
그래서 손에서 배달을 할 수 있고, 뭐 쿠팡 생겨서 주문하면 아침에 오고, 막 이럴 때였어요.
음. 응.
처음 만들어지면서.
어. 어.
그래서 상담도 앱을 만들어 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 거예요.
어. 어.
그러니까 앱 안에서 뭔가 검사도 할 수 있고, 여기서 상담을 요청하면 상담사 매칭해서 그냥 핸드폰 가지고 할 수 있으면 안 가도 되니까 너무 편하고 좋지 않을까?
음. 음. 음.
그냥 만들어보자.
아.
그래가지고 이제 회사를 만들게 됐어요.
그런데 그런 도전 정신 좋은데 그게 돈이 드는 일이잖아요.
음, 어, 없어.
집에 돈 없잖아. 그럼 무슨 돈으로 했어요?
근데 다행히 그때가 엄청나게 창업을 할 때여가지고 잘 찾아보면 뭐 대학생, 대학원 창업 지원금, 그다음에 뭐 나라에서 창업한다 그러면은 열심히 어떤 어떤 사업을 하고 싶다라고 이렇게 만들어서 내면 지원해주는 지원금 사업이 되게 많았어요.
네. 어. 아. 어. 아, 그렇구나.
그래서 그걸로 몇 천만 원, 또 뭐 처음에는 500만 원, 그다음에 1,000만 원, 3천만 원 이런 식으로 계속 지원 사업을 따서 앱을 이제 만들기 시작한 거죠.
어. 아, 맞아. 전 개인적으로 제 딸이 막 진짜 중학생인데 막 숙제에 치여가지고 맨날 쪼그려 앉아있는 것보다는 창업해갖고 나한테 용돈 좀 줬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해서 시작할 수도 있지만 이게 혼자서 어려운 일 아닙니까?
그래서 사실 내가 잘 못하는 것을 도와줄 파트너를 잘 만나는 게 너무 중요해요.
아하.
근데 이러려면 내가 잘할 수 있는 게 뭐고 내가 잘 못하는 게 뭔지 알아야 돼요.
음.
나에 대해서.
어.
근데 나는 전문성이 있고 나는 뭔가를 잘 기획할 수는 있지만 이걸 실제로 뚝딱뚝딱 만들 수 있는 사람은 아닌 거예요.
어. 어.
왜냐면 난 개발도 할 줄 모르고 서비스 기획 같은 거 할 줄 모르니까.
어, 그렇지. 음.
그래서 그런 거 할 수 있는 사람들을 내가 모으기 시작한 거예요.
어떻게 모았어요? 야, 모여라! 그런다고 모이는 거 아니잖아요.
이제 열심히 그런 데를 찾아다니다 보면 나와 뜻이 맞는 사람들을 많이 만날 수 있어.
어. 사람이, 마주치는구나. 어.
처음에는 몇 번 실패도 했죠.
음.
좋은 팀인 줄 알고 만났는데 같이 일하다 보니까 아, 잘 안 맞네 이래서 헤어지기도 하고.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정말 가장 합이 잘 맞는 이제 팀을 만들 수 있게 된 거죠.
아, 그래서 그렇게 해서 몇 명이나, 직원이 몇 명이나 생긴 거예요?
처음에는 둘이서 시작을 했어요.
어.
그랬다가 마지막에 회사를 내가 팔았는데 그때 한 30명 정도에서 회사를 팔았으니까 30명 규모의 회사로 운영을 했던 거죠.
어. 어. 응. 오, 엄청난. 아, 근데 지금 얘기를 들어보면 처음에 창업하려고 지원금 받고 사람 모아서 이렇게 와서 그 과정 속에 뭐 어려움 없이 그냥 쭉, 그냥 계속 잘 된 것 같아요. 정상 궤도까지 올라오는데 얼마 걸렸어요?
올리고 5년은 힘들었죠. 이렇게 막 힘들게 올라갔다가 또 코로나 터지고 막 이러면서 또 막 경기 어려워지면서 막 힘들고 이게 반복이에요, 사실.
어. 아, 어, 어, 어. 뭐 그만두고 다시 때려칠까 이거 아닌가 막 이런 생각 들지 않아요?
아, 그런 생각 들죠. 근데 이제 그럴 때 도움이 되는 게 뭐냐면 내가 이걸 정말 좋아한다는 거.
어.
내가 원해서 시작했다는 게 되게 큰 거고.
두 번째는 내가 같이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 혼자면 하다가 그냥 안 해버리면 그만이야.
아, 맞아.
근데 동료가 있어. 그러면은 같이 이겨낼 수 있거든요. 어,
아, 제가 보니까 약간 어울려서 뭔가를 잘하시는 것 같아요.
나는 뭘 같이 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나는 이제 잘잘잘 친구들이나 사람들한테 많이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 나에 대해서 되게 잘 아는 게 중요한 거예요.
어, 어, 어,
나는 아, 내가 뭘 좋아하면 되게 덕질을 한다. 아, 나는 혼자 하는 것보다 남들과 함께 하는 걸 좋아한다.
어, 어,
뭐 이런 것들을 알고 있으니까 내가 전공을 선택할 때도 조금 더 내가 좋아하는 걸 선택할 수 있고 일을 할 때도 혼자 하는 일보다는 남과 같이 하는 일을 하고 아, 나는 새로운 걸 좋아하니까 회사를 만들고 이런 것들을 선택할 수 있단 말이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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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나에 대해서 몰라. 예를 들어서 나는 막 되게 외향적이야. 근데 만약에 회사에서 가만히 혼자 앉아서 하루 종일 똑같은 일만 반복해야 돼.
아, 안 돼. 미쳐, 미쳐.
그거를 하루 24시간 중에 정말 많은 시간을 회사에서 그렇게 보내야 돼.
어,
그럼 인생이 너무 괴롭잖아요.
어. 괴로워, 괴로워. 못해. 어,
그러니까 나에 대해서 잘 아는 작업이 내가 좋아하는 일, 내가 좋아하는 삶에 가까워지는 방법이에요.
어. 나니까 나를 당연히 잘 알고 있는 것 같지만 나는 누구인가, 내가 뭘 좋아하지?
음,
이런 것을 정리 못하는 어린이들이 너무 많거든요. 아, 심지어 성인들도 내가 뭘 잘하지?
맞아요.
나에 대한 냉정한 평가를 잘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있거든요.
음, 음, 음,
아, 이거 오늘 너무 좋은 팁인 것 같아요. 그 아이들이 스스로 나는 뭘 좋아하고 나는 어떤 사람인가를 조금씩 시간 날 때마다 정리해서 쌓아가는 게 꽤 좋은.
음. 너무
오늘 아이들이 오늘 이렇게 좋은 걸 많이 느꼈을 것 같아요. 진짜 아, 친구도 좀 잘 챙겨야 될 것 같고 나에 대해서 좀 알아가는 시간이 중요할 것 같아요.
좋아요.
자, 뭐 질문 또 있습니까? 좋아. 오늘 자발적인 질문이 너무 많아요. 자,
그 선생님이 같이 하는 게 좋으시다 했잖아요. 만약에 같이 하는데 연봉이 낮고 혼자 하는데 연봉이 높으면 뭘 하시겠어요?
근데 사실 나는 두 개 다 하고 있어.
아,
나는 책을 쓰고 그림책도 번역하고 강의도 하는데 나는 이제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직업을 한 개만 갖는 시대가 이제 아니라는 거예요.
어, 어. 아, 맞아요.
아,
아니, 직업이 하나이면 안 돼. 요즘은 안 돼.
그래서 나는 사실 혼자 하는 일도 있고 같이 하는 일도 하고 직업이 여러 개.
어때? 즐거운 시간 됐죠?
네.
이거 되게 너무 좋은 거예요. 여러분 눈앞에서 정말 잘 먹고 잘 사는 사람이 아, 이래서 잘 먹고 잘 살았구나 이런 걸 느낄 수 있다고. 그리고 여러분 가슴에 마음에 잘 담아뒀다가 여러분 인생에 꼭 참고하고 여러분도 잘 먹고 잘 사는 사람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야.
아시겠죠?
예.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야.
감사합니다.
뭐야, 내 거야. 감사합니다. 야.